점수 잡는 Hackers.
과제 이해 파트는 어떤 식으로 청해가 나오게 되냐면 상황 설명 그리고 질문문이 먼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야기, 즉 대화문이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우리 앞에 말해줬던 질문문을 한 번 더 이야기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전체적으로 잘 상황 설명 듣고 어떤 이야기일 것 같다 추측 잘 하시고요. 질문문 잘 듣고 난 후에 대화문 집중해서 들어보는 그런 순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 1에서는 먼저 질문을 들으세요. 그리고 나서 이야기를 듣고 문제용지의 1에서 4 중에서 가장 알맞은 것을 하나 고르세요 라고 하는 일본어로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부분에는 큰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긴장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같이 한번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問題1。
問題1では、まず質問を聞いてください。それから話を聞いて、問題用紙の1から4の中から最も良いものを1つ選んでください。
라고 먼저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가 나오게 되겠죠. 여러분, 과제 이해 문제는요. 문제 용지의 1번부터 4번 중에서, 그러니까 1번부터 4번까지 문제가 인쇄되어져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쇄되어져 있는 문제를 읽는 거 중요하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 문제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番、
女の人と男の人が午後の会議について話しています。
오후의 会議について話しています라고 하는 상황 설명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会議라고 하는 회의라고 하는 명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오후에 있을 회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남자와 여자가 하고 있다라고 하는 상황 설명이 나오고 있죠. 그렇다면은 우리 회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겠구나 힌트를 얻고 갑니다. 그리고 질문 나오겠죠.
男の人はこの後すぐ何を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か？
그렇죠. 남자, 누구, 여자가 아니라 남자라고 꼭 메모를 해두고요. 바로 すぐ 무엇을 안 하면 안 되냐, 무엇을 꼭 해야 되냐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야기 듣고 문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午後の会議、時間が変更になったから2時からの使用予約取り消しといてって。
え、本当？
ええ、部長に急に来客があるとかで3時からにしてほしいって。
ええ、困るなあ。僕も3時半に来客の予定なんだけど、その会議30分で終わるかな。
うーん、3時半ね。部長の話はいつも長いからね。でも、とにかくお願いね。
はいはい。男の人はこの後すぐ何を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か？
그렇죠. 여러분 질문, 질문 똑같이 반복을 두 번 해준다는 것도 지금 확인을 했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이야기 잘 들어보시면은 포인트만 들으시면은 어려울 부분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선택지에는 이렇게 시간이 나와져 있고요. 한번 보면은 회의실을 2시부터로 예약을 바꾼다라고 하는 문장이 되겠고요. 2번은 회의실을 3시부터로 예약을 바꾼다라고 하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간을 잘 살펴봐야 되겠다. 우리 선택지 보면은 그런 느낌 가질 수 있고요. 세 번째, 회의실을 3시 반부터로 예약을 바꾼다. 다음은 3시 반부터의 예약을 취소한다라고 하는 도리케스라고 하는 동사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상황 설명에서 회의에 대한 거 나올 것 같다라고 하는 힌트 얻었고요. 질문에서 누가 남자가 지금 바로 해야 될 것, 그거에 대해서 잘 들어봐야 돼서 우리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같이 한번 스크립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番、
女の人と男の人が午後の会議について話しています。
해석해 볼게요. 여자와 남자가 오후 회의에 대해서, 오후에 있을 회의에 대해서 話しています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후 회의에 대해서라고 하는 힌트 얻고 지나갔고요.
男の人はこの後すぐ何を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か？
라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 남자는 여기서 우리가 꼭 체크해야 될 부분이 여잔지 남잔지를 꼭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남자와 여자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남자는 이 이후 바로 何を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か 이런 식으로 많이 물어봐요. 그래서 なければならない 부정이 두 번 들어갔으니까 긍정이죠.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한번 스크립트 살펴볼게요.
午後の会議、時間が変更になったから、2時からの使用予約、取り消しといてって。
라고 하고 있죠. 여자가 뭐라고 하냐면 午後の会議, 오후의 회의, 오후에 할 회의, 時間が 뭐가요? 시간이 変更になったから라고 되어 있네요. 여러분, 変更になる라고 하는 명사になる, 명사가 되다라고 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오후에 있을 회의, 시간이 변경됐기 때문에 라고 하는 포인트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변경됐는데 라고 하는 거 유심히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2時からの使用予約, 2시부터의 사용 예약이라고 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시부터로 하기로 했던 사용 예약, 뭐 하려고 해요? 取り消しといてって라고 하고 있네요. 그래서 取り消す, 우리 아까 봤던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取り消す는 취소하다라고 하는 동사가 되겠죠. 그래서 取り消しといてって라고 해서 취소해 두라고 한다라고 하는 식으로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한번 볼게요. 에, 本当라고 하죠. 계속 들어볼게요.
え、本当？
ええ、部長に急に来客があるとかで、3時からにしてほしいって。
라고 여기까지만 들어도 바로 정답 찾을 수 있습니다. 여자가 部長に 누구에게, 부장님에게 急に 갑작스럽게 来客があるとかで 이거는 회화에서 자주 쓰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장님께 갑자기 내게 손님이 있다라고 하는 둥 해서 3시부터로 してほしいって 하고 싶다고 하시네 라고 하는 문장이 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2시부터 예약하기로 했었는데요. 2시부터 사용하기로 했었는데 뭐 하기로 했어요? 그렇죠. 취소하기로 했어요. 왜죠? 그렇죠. 来客가 갑자기 몇 시부터로? 그렇죠. 3시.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어렵지 않게 정답 찾는 거 하실 수 있고요. 계속 한번 살펴볼게요.
ええ、困るなあ。僕も3時半に来客の予定なんだけど、
라고 우리를 헷갈리게 하죠. 여기서 헷갈리면 안 돼요. 困るな 이거 어떡하지? 僕も 남자도요. 3時半に 몇 시에? 3시 반에 来客の予定なんだけど 손님이 올 예정인데 라고 하네요. 그래서 뭐 어떻게 됐는데 계속 들어볼게요.
その会議、30分で終わるかな。
혼자서 고민하는 이야기예요. 계속 볼까요? 그 회의 30분으로 끝날까라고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うーん、3時半ね。部長の話はいつも長いからね。でも、とにかくお願いね。
여기서 봐야 되는 거는 でも. 같이 여성이 같이 고민을 해줬어요. 3시 반 부장님의 이야기는 항상 길기 때문이지 라고 하지만 でも 그렇지만 하지만 とにかく 어쨌든 그렇죠. 어쨌든 お願いね 부탁할게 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남자가 뭐라고 대답하냐면 알겠다라고 합니다.
はいはい。
그렇기 때문에 여자가 원했던 거를 남성이 お願い 부탁하는 것을 はいはい 알겠다라고 대답했기 때문에 남자는 이 다음 바로 무엇을 해야 될까요? 볼게요. 1번 회의실을 2時からに予約し直す라고 하고 있네요. 2시부터로 예약을 바꾼다. 2번은요. 会議室を 회의실을 3時からに 3시부터로 예약을 바꾼다. 그렇죠. 3시부터로 하고 싶다라고 부장님한테 갑자기 연락이 왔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찾고 있었던 정답 2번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게 포인트만 잘 들으시면은 헷갈리는 부분 잘 헤쳐나가시면은 정답 찾으실 수 있다는 거 되셨죠? 우리 같이 한번 포인트 되는 문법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의 회의 時間が変更になったから 시간이 변경되었기 때문에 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変更라고 하는 이 명사, 우리 눈으로 봤을 때 변경이라고 알고 계시죠? 그런데 우리 変更라고 들으면은 변경이라고 바로 알아들으셔야지 우리 청해에서 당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변경, 스케줄 변경 같을 때 사용하는 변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変更라고 하시면 되고, 의외로 많이 헷갈리시는 사용. 여러분, 사용이라고 우리 그냥 보면은 사용이라고 하는 이 한자 바로 읽을 수 있지만 우리 청해에서 使用, 使用라고 들으면은 사용이라고 바로 와닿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 한번 더 읽어볼게요. 使用, 使用. 그래서 사용 예약 어떻게 읽어요? 使用予約 되셨나요? 그래서 여기서 봐야 될 것은 取り消しと言ってて라고 하고 있죠. 取り消しと言ってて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 뭐뭐래, 뭐뭐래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 앞부분은 아까 제가 해석은 해드렸지만 뒤에서 말씀드리려고 좀 남겨뒀어요. 取り消す라고 하는 기본형에서 나온 取り消しと言ってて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取り消す 취소하다입니다. 여기에서 取り消しておく라고 하면은 뜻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취소해 두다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取り消しておく를 회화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取り消しておく, てお를요 토로 발음합니다. 그래서 取り消しとく, 한 번 더. 取り消しとく, 取り消しとく가 되겠죠. 그런데 取り消しとく가 어미가 태형으로 바뀌어서 取り消しといて, 取り消しといて까지가 되겠죠. 되셨나요? 그래서 취소해 두래, 취소해 두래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에 欲しいって 이것도 뭐뭐래 라고 동일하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우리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은 え, 困るな 라고 하고 있네요. 여러분, 우리 청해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어휘가 되겠습니다. 困る. 아, 이거 어떡하지? 困るな 라고 많이 말합니다. 또는 困ったな, 과거형으로도 많이 말하니까요. 귀에 꼭 익혀두시고요. 여기 予定なんだけど 라고 하는데 우리가 なん이라고 하는 이런 형태의 모습은 많이 본 적이 없죠. 여러분, 회화체나 청해에서는 なん이라고 하는 형태 많이 나오니까요. 여러분, な는요 그냥 강조하는, 중간에 강조하려고 넣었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정, だけど라고 해도 되지만 중간에 なん이라고 회화스럽게 또 강조하려고 넣었다는 거, 굳이 큰 뜻은 없다는 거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마지막 부분에 とにかく 어쨌든 お願いね 부탁할게 라고 해요. 그래서 남자가 어떻게 했어요? 알겠다라고 수긍을 하죠. 이런 전체적인 분위기도 꼭 아셔야지 앞에 잘 들어놓고 뒤에 흐지부지 되면 안 되니까. 되셨나요?